같이 살아도 법적으로 남남인 사람은 증여공제 금액이 없다는 내용 볼게요. 주택을 구입할 때 배우자의 자금을 사용하면은 자금조달계획서 어디에 쓰죠? 자기 자금 중에서 부부 증여에 기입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배우자가 결혼식은 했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부부 증여에 쓸 수 있을까요? 부부 증여에는 법적으로 혼인관계일 때, 그래서 6억 원의 재산공제를 사용할 수가 있을 때 쓰는 거예요. 혼인신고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증여공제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렇다면은 그 예비 배우자, 법적으로 예비 배우자의 자금은 차입했다, 빌렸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차입금에서 기타 차입금에 기재할 수도 있을 거예요. 법적으로 예비 배우자에게 자금을 빌렸다고 했는데 나중에 혼인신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혼인신고를 하게 되면은 6억 원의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하죠? 그렇다면 그때 혼인신고를 하고 나서 채무 면제를 통한 증여를 해줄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죠? 혼인신고하기 전에는 예비 배우자의 자금을 빌려서 원리금을 이체해 나가는 거고, 혼인신고를 한 다음에는 증여공제가 살아나니까 그래서 채무면제, 차입금을 면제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차입금 면제는 그 채무 면제 의사표시를 해야 돼요. 서류로서 해서 증여세 신고할 때 그 서류를 첨부하면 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